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. 세상에는 왜 이토록 많은 괴로움이 있습니까? 그리고 왜 어떤 사람은 작은 괴로움에도 금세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큰 괴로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내는 것입니까? 제자의 눈빛에는 답답함과 억울함이 섞여 있었습니다. 그는 자신이 겪은 상처를 안고 있었던 것입니다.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더니 말없이 일어나 걸음을 옮기셨습니다. 이리 오너라. 제자는 아무 말 없이 스승을 따라갔습니다. 두 사람은 숲길을 지나 맑은 물이 흐르는 강가에 이르렀습니다. 부처님은 제자에게 작은 주머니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 그 안에는 씨앗 몇 알이 들어 있었습니다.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이 씨앗을 보아라. 이것은 작고 하찮아 보이지만 어디에 심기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다. 만약 이 씨앗을 메마른 땅에 던지면 곧 말라버릴 것이다. 하지만 비옥한 흙에 심으면 시간이 흐른 뒤 싹을 틔우고 무성하게 자라날 것이다. 괴로움도 이와 같다. 괴로움은 씨앗과 같다. 똑같은 고통이라도 그것이 어디에 떨어지는지, 즉 어떤 마음밭에 떨어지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낳는다. 제자가 물었습니다. 스승님, 그렇다면 저의 마음은 어떤 밭입니까? 왜 저는 작은 괴로움에도 이토록 쉽게 무너집니까? 나머지 이야기는 본편으로 이어집니다.